Go ASAP. I'm get away, man. I'll do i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불의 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GTA 5 right, 메인 스토리 열공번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은행을 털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그 군대까지 습격을 하면서 군수품을 회수를 했죠 자 이번에는 모든 가용장원을 동원을 해서 은행을 <목소리도> 털어볼건데요 작전은 간단합니다 아, 여기 있는 도시가 규모가 생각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네 경찰과 정면으로 충돌을 하는 곳이죠 정면돌파입니다 자 은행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자 컴뱃 MG로 바꾸고요 모두 바닥에 엎드려 당장 자 트레버가 위협을 하는 솜씨가 아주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주 숙해보이죠자 용접기로 절단한 후에

자, 경찰 차들이 하나 둘씩 네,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다, 네, 포지션을 잡고, 충격전을 대비를 하고 있죠. 아직도 여유가 있어요 뭐야 완전 무장했죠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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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력 화력 보소 자 군수품에서 회수한 아이템이 바로 이거였죠 면사력이 진짜 떨죠자 헬리콥터도 네 순식간에 박살낼 수가 있습니다 화력이 진짜 엄청나네요. 안 좋은 게 하나 있다면 현재 입고 있는 옷이 굉장히 무거워서 점프나 빠르게 뛰는 게 불안하다는 거. 자, 자동차 앞부분을 열심히 연사를 해서. 오. 무자 <목소리> 울타리를 무너뜨리라고? 이렇게 부딫히면은 아 부딫히면 부딪치면... 부딫히는게 아니라 이렇게 쏘는거였군요 <목소리> 자, 이프다 꺼지라고! 자, 화력이 진짜 무시무시하죠 자, 내리자마자 지옥행 문이 열린거죠 자, 저기 군대에서 온 차량으로 보이는 차는 상당히 장갑이 있네요. The road, come on. 자, 굳이, 네, 사람들을 개량할 필요가 없이 여기는 자동 차들만 터트려주면마지만큼 되는 her. 것 같습니다. 고고고고고고! 자, 느려 가지고 헬기 헬기에 대해 네, 잡기가 굉장히 쉬워 보이죠. 아! 군대까지 왔어요. 공경 합동작전입니다. 무 e 무시하네요 k 네. 자탱 e 를타 c 왔다고? 자 탱크를 타고 t 는게아 t 라 탱크를 하늘 h e fuck off a minute! Let's back the t 어 n k Let's 자 a 다 k the tank! Let's back the t a n sit tight, man. 자 프랭클린이 불도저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걸 어디다 쓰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고고 불도저. 뽕. 씨발 비키라고. 꺼져 버려. 자, 계속해서 군인들이 네, 지원을 오면서 네, 화력이 강해지고 있는데 그래도 불도저 안에 타고 있다 보니까 네, 에너지가 달고 있진 않군요. 자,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있는 걸뭐 공격해서 파손시키고 뭐 이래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상관 안, 안 하고 그냥 가운데로 쭉 지나가겠습니다. 자, 거의 다 목적지까지 온것 같죠? 네, 이불도저가 네, 이것도 장갑이 상당히 좋네요. 탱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요. 이걸 왜 끌고 온 거니? 뭐야, 아, 이게, 이게 라이드야? 이게 이동수단이었어요? 탱크 왔다, 탱크! 탱크 왜 이렇게 명중률이 안 좋아? 월드 오브 탱크 좀더 해야겠는데? 자, 조용히 터는 방법이 없었나봐요, 이렇게. 자, 탱크가 저지하러 왔는데 뭐 hey, 탱크는 결과적으로 무 쓸모였습니다. 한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기차 승강장으로 가서 기차를 타고 도망을 가려는 계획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잔뜩 있네요. 아, 뒤에서 쏘고 있네. 내 장갑이 워낙 세 가지고 가까이서 쏴도 에너지가 안 들어라요, 거의. u s 아이고, 기 너무 나랬어요. 이총이 장전하는 데좀 시간이 걸리네요. 으 아잘숨네기름 뒤래요. f h o w you do i I'm fine. Let's keep moving. Let's keep moving. 오 자, 다시. 다, 뒤져 뒤지라고 람보가 따로 없죠. 근데 네, 저는 실제로 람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옛날 영화긴 하잖아. 캐릭터는 굉장히 아직까지 뇌리에 남아있을 정도로 강하지만. g 니 h o 자, 거의 다온것 같죠? 자, 저는 FPS 게임 못하기 때문에 그냥 마구 갈기는 걸 좋아합니다. 갈기다 보면 한두, 한두 발은 막겠지. 자, 열차는 어디 있나요? 열차. 열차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오오오! 열차에 지금 거의 깔리지 않았나요? 어떻게 된 거야? 오! 타, 어떻게 타, 어떻게 타? This is it. Let's go. 아, 그냥 여기로 오면 알아서 알 타지는 거야. 아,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저 위에서 기다리는 거였군요. 방어를 하면서. 아무튼 내 네, 은행을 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분경을 함께 상대를 하고도 네이3인조는 진짜 뭐 신인가요? <laughs> 죽지를 않습니다. l o uh. easy, easy. I'm a friendly. Agent Sanchez, our very own corrupt G-man in training. You gotta be careful, buddy, all right? Because they are looking around these trains for illegals. And if you're mistaken, you'll be shot, amigo. Very amusing. If you expecting them two to bring you up, you're gonna be disappointed, homie. Right back at you. Got the money. Everything we got. Okay. Here's your cut. Considering present scrutiny on public worker remuneration. 엄청나게 많은 돈을 i 네, g win. 료를 네, 훔쳐왔는데 결국 받은 돈은 돈 i 발한 개밖에 없어요 is a big win. This is a big win. t h 이번에 어 저희가 어 번돈은 전부 다그 FIB 타락한 FIB 요원의 일을 하려고 네 번돈이죠. 다음 시간에는 FIB 요원의 진정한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